안녕하십니까, 덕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포켓몬 피규어를 갖고 놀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에도 있고, 이건 꼬부기죠? 이건 이브이고, 이건 누리공입니다. 자, 여기는 토게데마루랑 이건 잘 모르겠네요. 이건 이렇게 있, 있고, 제 포켓몬을 가져오겠습니다. 제 건 이겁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있던 건 동생 거입니다. 어, 냐오볼이 빠졌네요. 그러면 놀아보겠습니다. 형, 무슨 일이야? 어, 여기에 새로운 게임판이 생겨서. 여기 말이야. 인형 뽑기. 응, 뭐지? 저게 다 당겨져. 저절로 말이야. 어, 저기 내 인형도 있네. 형아, 우리 한번 뽑아볼까? 좋지. 나 먼저 뽑아볼게. 음. 어, 난 이, 이 녀석이 좋을 것 같아. 왠지 세 보여. 자, 그럼 이제 너도 골라. 알겠어. 난 이 녀석. 네. 난 얘가 좋을 것 같아. 자, 그럼 골랐지? 그럼 이제 대결하자. 좋아. <laughs> 네, 지금 결투를. 난 지우개 굴린 자야. 난 꼬부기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난 꼬부기다. 난 지우개 굴린 자다. 덤벼라. 야, 푸. 또 지우개 굴린 자. 수, 물수리검. 으악. 물수리검. 이거 물수리검이 안 빠지네요.
어쨌든 물수리가 꼬부기 등판치 으아 물수리가 일 대 영. 내가 이겼다. 라하하하하하하. 과연 그럴까? 치아. 어? 저 녀석은 뭐지? 내 이름은 루카리오. 널 집었다. 흥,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냐? 푸. 그렇지. 루카리오 펀치. 푸. 으, 이럴 수가. 너무 강하다. 아직 일러. 푸. 으, 역습이다. 으악. 물소리가 푸. 으, 으. 안 되겠어. 피카츄 백만 볼트. 에이, 어, 나를 죽였다. 안 되겠어. 팀을 먹여야겠어. 자, 팀을 먹여야겠어. 자, 나는 얘. 오케이. 개굴닌자. 나는 얘다. 꼬부기는 이제 가. 루카리오. 좋았어. 피카츄 백만 볼트. 우와. 으. 그 다음은 내 차례다. 피츄, 거기 지켜보고 있어. 아직 일러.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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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 으. 자, 오, 자, 이렇게.